금주의 토라 포션은 바예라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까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소돔의 멸망, 이삭의 출생, 그리고 아브라함의 시험에 관한 내용을 다룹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예라 삼 일차, 소돔의 멸망과 롯의 구원, 아브라함의 반복된 실수와 하나님의 보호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토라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크게 두 가지의 드라마틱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전반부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롯 가족의 비극적인 구원을, 후반부는 아브라함의 반복된 실수와 하나님의 신실한 보호를 다룹니다. 이 두 장의 이야기는 극명한 대비를 이룹니다. 소돔의 멸망은 죄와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사건은 연약한 언약, 백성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를 강조합니다. 인간의 실수는 반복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 모든 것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롯이 소알에 이르렀을 때 해가 떠올라서 땅을 비췄다. 주께서 하늘, 곧 주께서 계신 곳으로부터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과 불을 소나기처럼 퍼부으셨다. 주께서는 그 두 성과 성 안에 사는 모든 사람과 넓은 들과 땅에 심은 채소를 다 엎어 멸하셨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다음날 아침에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나서 주를 모시고 서 있던 그곳에 이르러서 소돔과 고모라와 넓은 들이 있는 땅을 내려다보니 거기에서 솟아오르는 연기가 마치 옹기가마에서 나는 연기와 같았다. 하나님은 들에 있는 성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롯이 살던 그 성들을 재앙으로 뒤엎으실 때에 롯을 그 재앙에서 건져주신 것이다. 롯은 소알에 사는 것이 두려워서 두 딸을 데리고 소알을 떠나 산으로 들어가서 숨어서 살았다. 롯은 두 딸들과 함께 같은 굴에서 살았다. 하루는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였다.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아무리 보아도 이 땅에는 세상 풍속대로 우리가 결혼할 남자가 없다. 그러니 우리가 아버지께 술을 대접하여 취하시게 한 뒤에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서 아버지에게서 씨를 받도록 하자. 그날 밤에 두 딸은 아버지에게 술을 대접하여 취하게 한 뒤에 큰 딸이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서 누웠다. 그러나 아버지는 큰 딸이 와서 누웠다가 일어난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였다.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함께 누웠다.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께 술을 대접하여 취하시게 하자. 그리고 이번에는 네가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서 아버지에게서 씨를 받아라. 그래서 그날 밤에도 두 딸은 아버지에게 술을 대접하여 취하게 하였고, 이번에는 작은 딸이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 누웠다. 그러나 이번에도 그는 작은 딸이 와서 누웠다가 일어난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롯의 두 딸이 드디어 아버지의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 큰 딸은 아들을 낳고 아기 이름을 모압이라고 하였으니 그가 바로 오늘날 모압 사람의 조상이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고 아기 이름을 벤암미라고 하였으니 그가 바로 오늘날 암몬 사람의 조상이다. 아브라함은 마므레에서 네겝 지역으로 옮겨가서 가데스와 술 사이에서 살았다. 아브라함은 그랄에 잠시 머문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사람들에게 자기 누이라 소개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서 사라를 데려갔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꿈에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네가 이 여자를 데려왔으니 너는 곧 죽는다. 이 여자는 남편이 있는 여자다. 아비멜렉은 아직 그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않았으므로 주께 이렇게 아뢰었다. 주님, 주께서 의로운 한 민족을 멸하시렵니까? 아브라함이 저에게 이 여인은 자기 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또 이 여인도 아브라함을 오라버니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깨끗한 마음으로 떳떳하게 이 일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렇다. 나는 네가 깨끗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잘 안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지켜서 네가 나에게 죄를 짓지 못하도록 한 것이다. 그 여인을 건드리지 못하게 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이제 그 여인을 남편에게로 돌려보내어라. 그의 남편은 예언자이므로 너에게 탈이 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할 것이고 너는 살 것이다. 그러나 그 여인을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너에게 속한 사람이 틀림없이 다 죽을 줄 알아라. 다음날 아침에 아비멜렉은 일찍 일어나서 신하들을 다 불렀다. 그들은 왕에게 일어난 일을 다 듣고서 매우 두려워하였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불러들여서 호통을 쳤다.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어? 내가 당신에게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나와 내 나라가 이 크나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말이오? 당신은 나에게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요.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도대체 어째서 이런 일을 저지른단 말이오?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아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나의 아내를 빼앗으려고 할 때에는 사람들이 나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을 말씀드리면 나의 아내가 나의 누이라는 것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내는 나와는 어머니는 다르지만 아버지는 같은 이복 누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 집에서 떠나서 여러 나라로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부탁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으로 가든지 사람들이 나를 두고서 묻거든 그대는 나를 오라버니라고 하시오. 이것이 그대가 나에게 베풀 수 있는 은혜여 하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양떼와 소떼와 남종과 여종을 선물로 주고 아내 사라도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나의 땅이 그대 앞에 있으니 그대가 원하는 곳이 어디이든지 가서 거기에서 자리를 잡으시오. 그리고 사라에게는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그대의 오라버니에게 은천 세 개를 주었소. 이것은 그대와 함께 있는 여러 사람에게서 그대가 받은 부끄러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보려는 나의 성의의 표시요. 그대가 결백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게 될 것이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여종들이 다시 아이를 가질 수 있게 태를 열어주셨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데려간 일로 주께서는 전에 아비멜렉 집안의 모든 여자의 태를 닫으셨었다. 다음은 토라와 연결된 하프타라 선지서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거짓 선지자들을 강력하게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과 거짓 선지자의 헛된 꿈을 극명하게 대조하며 백성을 미혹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들의 헛된 꿈과 불성실한 말을 책망하십니다. 소돔의 멸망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고 죄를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이 있음을 경고합니다. 나의 이름을 팔아 거짓말로 예언하는 예언자들이 있다. 내가 꿈에 보았다. 내가 꿈에 계시를 받았다. 하고 주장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 이 예언자들이 언제까지 거짓으로 예언을 하겠으며 언제까지 자기들의 마음속에서 꾸며낸 환상으로 거짓 예언을 하겠느냐? 그들은 조상이 바알을 섬기며 내 이름을 잊었듯이 서로 꿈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잊어버리도록 계략을 꾸미고 있다. 꿈을 꾼 예언자가 꿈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 말을 받은 예언자는 충실하게 내 말만 전하여라.
알곡과 쪽장이가 서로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나 주의 말이다. 내 말이 불과 같지 않으냐? 바위를 부수는 망치와 같지 않으냐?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 말을 도둑질이나 하는 이런 예언자들을 내가 대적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제멋대로 혀를 놀리는 예언자들을 내가 대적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허황된 꿈들을 예언이라고 떠들어대는 자들은 내가 대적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들은 거짓말과 허풍으로 내 백성을 그릇된 길로 빠지게 하는 자들이다. 나는 절대로 그들을 보내지도 않았으며 그들에게 예언을 하라고 명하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런 유익도 끼칠 수 없는 자들이다. 나 주의 말이다. 다음은 토라와 연결된 브리타다샤 신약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일 장에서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고 경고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구원을 잃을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그날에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들이 집 안에 있더라도 그것들을 꺼내려고 내려가지 말아라. 또한 들에 있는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는 사람은 보존할 것이다. 오늘 토라의 말씀에서 소돔의 멸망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을 보여주며 롯의 아내는 세상에 대한 미련이 멸망을 초래함을 경고합니다. 이어서 아브라함은 소돔의 심판을 본 후에도 두려움 때문에 또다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불완전한 믿음을 드러냅니다. 이는 의인이라 할지라도 반복되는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직접 나타나셔서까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의 경고처럼 말씀을 경시하지 않으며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함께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소돔의 멸망과 롯의 아내를 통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게 하소서. 또한 아브라함처럼 두려움 때문에 연약한 선택을 반복하는 저의 불완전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의 믿음이 흔들릴지라도 변함없이 저를 보호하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예슈아 하마샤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